밀키트. 립앤치크인데 너무 귀엽죠? 쉽네. 미니 하울 끝! 어, 어. 선생님 언제 끝나요? 저는 어제 밤에 마켓컬리를 시킨 게 있어가지고 어디 한번 들여다볼까? 어, 추워. 여러분, 제가 뭘 샀냐면요. 음, 어디 보자. 어차피 이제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뭐 평소에 마켓컬리 보면서 좀 맛있어 보이는 거를 다 사보자 해서 사봤어요. 요것은 크로아상. 그리고 팬케이크도 너무 먹고 싶어서 <laughs> 팬케이크용 후라이팬 있잖아요. 쬐끄만한 거. 그것까지 다 살까 막 하다가 아, 좀 오바인 것 같아서 그냥 가루랑 시럽만 일단. 아, 근데 버터랑 생크림도 샀었어야 됐나? 그리고 이것은 샤인머스켓 우유, 우유초밥. 아니, <laughs> 우유초밥이래. 유부초밥. 이것은 생 어거스틴의 새우 파, 새우 팟타이, 소고기 밀키트.
저는 씻고 나왔고요. 제가 뭘 할 거냐면요. <laughs> 갑자기 막 다 해. 다 하고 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바로 눈썹 탈색을 할 거예요. 원래는 이게 아닌데 제가 그때 올리브영인가? 갔을 때 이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사봤거든요. 그냥 탈색약 있잖아요. 머리 탈색하는 거. 그거 중에 그냥 싼 거 사요. 작은 거. 그냥 일제랑 이제 섞어가지고 발라주면 돼요. 오늘은 또 집에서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 아, 정말 제가 원래 진짜 집순이었는데 제 브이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너무나도 박순이가 돼가지고 집에 있으면 되게 무기력해지거든요. 그래도 이번에는 한번 좀 알차게 보내보려고 합니다만 과연 다 섞었다. 이거 바를 때 빈틈없이 발라야 돼요. 안 그러면 어느 부분만 탈색되고 어느 부분은 까매가지고 그럼 좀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빈틈없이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아우, 이 염색약 별로인 것 같아요. 눈이 왜 이렇게 맵지? 이거 할 동안 저는 잠깐 할 일이 있어가지고 오케이. 이거 맞아요, 여러분? 눈썹이 없어졌는데요? 아니, 저 한 오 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 뭐 괜찮아. <laughs> 어이없네. 괜찮아요, 그쵸? 뭐 화장하면 되니까. 괜찮아. 제가 이번에 세포라에서 사본 거를 써보려고요. 이거는 밀크라는 해외 브랜드 거거든요. 되게 좀 감성적인 브랜드예요. 그래서 여기서 브로우랑 속눈썹 영양제를 사봤는데 이게 예뻐가지고 사봤어요, 사실. 이거 봐요. 짱 예쁘죠? 이렇게 투명한데 이 스틱은 이런 색이에요. 완전 예뻐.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속눈썹 영양제가 진짜 효과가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좀 눈썹에도 좀 발라주고. 아, 전 아직 아침도 안 먹었어요. 미쳤나봐. 얼른 이거 하고 먹어야겠어요. 뭐 먹지? <laughs> 진짜 맨날 자취하시는 분들, 직접 해 드시는 분, 밥 해 드시는 분들 너무너무 진짜 리스펙이에요. 저는 못해요. 요런 붓 타입하고 그 마스카라 같이 생긴 그런 타입 둘 다 써봤거든요? 근데 마스카라 타입이 훨씬 편한 것 같긴 하네요.
이 뿌리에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제가 요것들도 사봤거든요. 한국 세포라에 밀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뭔가 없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스틱 타입의 lip and cheek인데 너무 귀엽죠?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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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쌩얼에 톡톡톡 바르면은 예쁘네요. 볼따구도 해볼까? 집에 자연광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뭔가 햇빛에 탈 것 같아서 지금 선크림만 발랐거든요? 근데 그 위에 이렇게 하니까 잘 펴발라지고 괜찮네. 음, 괜찮군. 좋은 소비였어. 아, 진짜 웃기네. 제가 사실 요리를 진짜 안 하거든요. 거의 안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아마 이거를 보는 제 친구들과 저희 가족은 모두 웃지 않을까 싶네요. 이것은 그냥 이렇게 어... 이게 몇 인... 일단 밥을 꺼내야겠죠? 밥을 얼마나 해야 될까요? 진짜 모르겠네. 몇 개야? 하나, 둘, 셋, 여섯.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되겠지? 나 누구랑 말하니? 세 공기 분량? 쉽네. 그래, 쉬운 거였어.
음, 너무 맛있다.
잘했지? 잘했지, 나 요리?
그죠? 이쁘다. <laughs>
아니, 사실 나 눈썹 탈색을 했는데 너무 오래 뒀어.
음, 혼자?
응!
그렇네? <laughs>
모나리자가 된 거 있지?
귀여워.
웃겨?
나 너무 예쁜데?
그래?
진짜 피부 쫀쫀하고 좋다.
음, 나 이제 요리사 다 된 것 같아.
어우, 잘한다.
이것은 내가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카스테라 인절미래. 카스테라 인절미래. 들었어? 카스테라 인절미라고 무려.
우와.
와우. 다 먹어보렴.
그래.
어디 한번.
고마워. 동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아니야.
되게 요리 잘한다.
어때, 내 태어나서 첫 요리?
진짜 끝내줬어.
끝내줬지.
응. 아, 냄새부터 즐긴 뒤에 맛이겠다. 먹을 줄 아네?
알지? 음.
어때?
음.
어때? 말로 표현해봐. 맛을.
약간 겉에는 카스테라 맛이 나면서도 안에는 쫀쫀하면서 쫀득한 게 마치 내 볼살 같아.
음. 카스테라? 아, 나 그만할래. 네. 카스테라만 유희주 볼따구네? 알았어, 먹어볼게.
맛있지?
음, 엄청 달지 않고 괜찮다.
그치?
음, 음.
음, 이 집 잘하네.
솔직히 유튜브처럼보다 못하다. 그지?
이렇게 말을 더듬어, 오빠.
음, <laughs> 아니야. 음, 내, 내, 내가?
내, 내가? 음. 어, 어. 타잔 다 봤어요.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어. 해가 벌써 졌어.
거의 울 뻔, 거의 울 뻔했지.
어, 나 거의 눈물 흘렸어. 여러분, 제가 이번에 어반 아웃피터스에서 산 거 뭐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스페인은 일월 육일이 크리스마스더라고요. 약간 한국의 설날 같은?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세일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저도 세일하는 김에 샀어요. 이런 크롭 맨투맨인데 되게 작아요. 스몰 사이즈고 요즘에 하도 오버사이즈만 입으니까 요즘에는 또 뭔가 핏되는 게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봤어요. 제가 좀 브라운에 꽂힌 것 같아요. 브라운 계열을 되게 많이 샀어요. 이것은 하우스 오브 써니 제품인데 하우스 오브 써니가 알록달록한 색감을 많이 쓰는 디자이너 브랜드잖아요. 근데 되게 비싸요. 그래가지고 세일할 때 좀 사면은 되게 이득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색감이 예쁘죠? 여기에 이렇게 하우스 오브 써니 로고가 박혀있는 이것도 살짝 크롭인 모양이에요. 역시나 브라운 계열의 바지를 샀는데 이거는 그냥 뭔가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약간 로우 웨이스트여가지고 입어볼까? 핏이 예쁠 것 같긴 한데 괜찮은데요? 핏?
그쵸? 어, 사이즈 딱 맞는다. 그리고 또 바지 몇 개를 샀는데 이거는 제가 바셀에서 사온 거고 이거는 한국에 있을 때 직구로 샀는데 저는 바셀에 어반아웃피터스 있는지 몰랐거든요. 제이디드 런던 제품이네요. 이거는 완전 하이 웨이스트예요. 오, 허리 딱 맞다. 어, 이쁘다 이 바지. 오, 이렇게 허리가 핏돼가지고 좋다. 이건 어때?
어, 언제 샀어 그거는?
이건 한국에 있을 때.
어, 이쁘다.
예쁘지? 그리고 헉, 엄청 큰데? <laughs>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것은? 이걸 어떻게 <laughs> 입으라는 거지?
봐봐.
<laughs> 미쳤어! 아, 이렇게 입으면 어때?
아, 그거 괜찮은데?
접어서? <laughs>
어, 그거 이쁘네.
아, 예쁘다, 그치? 아, 이런 거 좀 괜찮아?
어, 이쁘다.
괜찮아?
괜찮은데?
그리고 이거. 이거는 맨투맨. 귀엽죠? 색감이 예쁜데? 이거는 그 어반아웃피터스의 빈티지 제품들도 팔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왔어요. 어, 이거 입어봐야겠다. 짜잔! 이것도 괜찮은데요? 이렇게 입어도 괜찮다, 그쵸? 이거는 원피스인데 데일리로는 절대 못 입을 테지만 그래도 뭔가 입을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올까 사봤어요. 이런 원피스 입으면 핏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치마도 샀고 이런 미니스커트 그리고 이 원피스도 예쁘죠? 미니 원피스. 미니 하울 끝! 제가 이제 앞으로 브이로그에서 이것들 다 입, 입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저녁을 먹어야 돼요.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아니야, 근데 전 오늘 안 잤어요. 밀키트에 있던 거 샤브샤브를 먹어보려고요. 아, 이거는 참깨 소스 and this is chili sauce, I think.
I think.
아, 진짜.
이 따뜻한 국물 먹으면 또 어마무시하겠지?
엄마, 나 다시 볼 거야. 돼지마늘. <laughs> 저희는 이스케이프 룸을 한번 보면서 진짜 평생 안 보던 거 지금 이것저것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장르를 불문하며. 야채 조금 넣을게. 괜찮아? 나와도?
아니야, 아주 좋아.
좋아?
응.
후추 넣었어?
아직 안 넣었어. 넣어버려?
좀 넣을까?
자, 베이비가 통제해봐.
오케이.
통제. 음.
맛있어?
후추 넣으니까 더 괜찮다.
음. 여러분 안녕. 어, 사실 아침은 아니고 <laughs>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 이게 뭔가 시차가 완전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생활 패턴이 다 무너졌어요. 음, 큰일이에요. 바셀 시차가 뭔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지금 패턴이 너무나 이상해졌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laughs> 이 제품, 올리브영 대표 트리트먼트 제품이어가지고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고, 제가 너무 입 아플 만큼 너무나도 수백 번 추천해드렸던 이 힐링버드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예요. 저는 이거를 진짜 한 열 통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 브랜드 측에서 선물 받은 것도 몇 통 있지만 제가 직접 구매한 적이 훨씬 더 많아요. 여행 갈 때도 항상 챙기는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저는 염색이랑 탈색을 이미 너무 많이 한 헤어여가지고 머리 젖은 상태에서 빗으면 진짜 잘 안 빗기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텐데, 근데 요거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는 그냥 뿌려주기만 하고 빗어주면은 돼가지고 너무나 간편한 제품이에요. 씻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특히나 막 바쁜 스케줄 있거나 급하게 나갈 때 트리트먼트 안 하고 샴푸만 하고 나와가지고 요것만 쓱쓱 뿌려줘도 헤어 케어가 가능해가지고, 평소에 저는 머리가 젖어있을 때는 좀 여러 번 많이 골고루 뿌려주고 마른 모발 상태일 때는 끝에만 뿌려주는 편이에요. 진짜 이거 없이는 머리를 아예 거의 못 말린다고 보시면 돼요. 최고 불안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행 갈 때도 제일 먼저 챙기는 게 이거고 진짜 없으면 너무 불안한 그런 제품이에요. 너무 잘 빗기죠? 아, 이거 써보신 분들만 아실 텐데 이건 진짜 너무 너무너무 필수템이에요. 이거 향은 좀 벚꽃처럼 달달하고 싱그러운 그런 cherry blossom peach 향이에요. 그래서 향기도 좋아요. 아마 저한테서 이 힐링버드 제품 냄새 엄청 많이 날걸요? <laughs> 이렇게 뿌려주고 드라이를 해줍니다. 이렇게 머리를 말렸고 끝에 살짝만 조금씩 더 뿌려줄게요. 저처럼 좀 모발 손상 심하신 분들이나 염색하신 분들, 탈색하신 분들은 당연하고 물론이고, 어, 좀 부시시하신 곱슬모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영양이 필요하신 그런 분들이 좀 빠르게 헤어케어 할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강추드려요. 정말 믿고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이거랑 저도 지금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요것도 새로 나왔거든요. 노워시 리커버리 크림 트리트먼트인데 이것도 좋아가지고 이거랑 같이 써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크림 타입이어가지고 그냥 젖은 모발에다가 쓱쓱 바른 다음에 이것처럼 비슷하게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추천드려요. 둘 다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저는 좀 출출해가지고 뭐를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말이에요, 팬케이크에 도전해볼 거예요. 옛날에 몇 번 만들어봤던 기억이 있긴 한데 이 가루를 이거 체에 걸러야 되나요? 체가 있긴 해요. 여러분, 제가 이래봬도 쿠킹 클래스를 몇 개월이나 다녔었어요. 도대체 거기서 제가 뭘 배웠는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제가 요리를 너무 못해가지고 잘해보고 싶어서 베이킹도 배우고 <laughs> 요리도 배우고 했는데 뭔가 거기서 다 알려주시는 대로 그대로 하고 조, 막 재료도 다 그냥 준비되어 있고 이래가지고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거를 집에 와서 또 해보고 연습해보고 이래야 되는데 절대 안 했죠. 대박! 엄청 고와졌어요. 나 잘하고 있는 거겠지? 근데 이게 농도를 어느 정도 하는 건지를 모르겠네.
농도 아까 조금씩
유튜브 선생님들 알려주세요! 묽을수록 팬케이크의 두께가 얇아진대. 난 좀 두껍게 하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많이 부었어? 적당한 높이에서 반죽을, 반죽을 부어주세요. 완벽해. 지금이야. 아직인가? 대박. <gasps> 여러분, 완전 예쁘게 됐어. 대박. 우와! 여러분 이거 봐요. 완전 폴랑폴랑하게 됐어요. 퐁당퐁당. 여러분 이제 세 개째 하고 있어요. 이제 용기가 좀 생겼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잘했지?
우와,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지금 세 개째야. 완전 잘했지?
<gasps> 우와. 나 뭐라?
내가 말했지? 나 안 하, 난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 거였다고.
그래, 나도 말했잖아. <laughs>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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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유가 제일 좋아 우유만 줘.
에이 에이.
이렇게 올려야 되나? 자, 뿌려드릴까요, 선생님?
예.
아, 왜 이쁘게 안 뿌려줘, 나는?
잘하네.
아, <laughs> 이게 이상한 거야.
그래.
근데 좀 안 촉촉하네?
그래?
응.
알겠습니다.
응.
나 이제 슬슬 졸립다.
진짜? 어떡해. 그럼 또 무한 반복일 텐데, 그러면?
나 참아야 돼.
응.
맛있다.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좀 안 촉촉하지? 어떻게 촉촉하게 하지? 그런 거 만들어보고 싶다. 일본식 완전 이만한 거 있잖아.
뽀송한 거.
근데 나도 좀 졸려.
진짜?
졸려서 좀 머리 아파.
졸 머리 아플 정도로 졸려?
<laughs>
응, 엄청 졸렸네?
생각보다 많이 졸리네.
모든 걸, 걸.
I'm so sleepy.
Me too.
우우.
진짜 태어나서 에어프라이어 처음 써봐.
백.
너무 귀엽다. 아, 근데 모양이 망가질까봐. 안 돼! <laughs> 저는 이렇게 반, 진짜 반죽으로 올지 몰랐네? 신기하다. 대박. 와우! 여러분 이거 봐요. 엄청 잘 됐어요. 대박이다. 오늘 또 마켓컬리 쇼핑해야겠다 나. 아, 근데 냄새가 엄청 좋은데?
그지?
대박. 우와, 너무 신기해.
진짜 어떻게 반죽 이렇게 돼?
음.
진짜 빠르다.
진짜 빵이 됐어.
음.
음. 와, 대박이다.
음. 음.
음.
이 땅크 부분 맞지?
땅크부부.
무조건 뱃살 빠진다!
무조건 뱃살 빠진다. 아, help. 선생님 언제 끝나요?